해외 군사 커뮤니티에 아무도 모르게 게시된 이 한 장의 개념도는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 흐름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는데요. 문제의 그림은 다름 아닌 한국 차세대 현무 계열 미사일의 구조 개념이었고 해외 전문가들은 이건 기존 탄도미사일 체계가 아니다라며 공개적으로 탄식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기존 현무5가 8톤급 초중량 탄두를 탑재하고도 세턴비 초기 상승 단계에 준하는 70G 하중을 견뎠다는 점이 외신 분석에서 확인되면서 해외 군사 전문지들은 한국은 탄도미사일 구조를 완전히 다시 만든 국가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의 에이태큼스 탄두가 227kg인 것을 고려하면 그 35배 이상 무거운 탄두를 안정적으로 운용하는 국가는 사실상 한국뿐이라는 분석이 이어졌죠. 이처럼 압도적인 기술력은 단순히 숫자로만 설명될 수 없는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를 진짜로 뒤흔든 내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외신을 통해 차세대 현무6과 현무7 플랫폼이 기존의 지하 관통 개념을 넘어 도시 단위 분산지능 타격 체계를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이 퍼지자 해외 군사 커뮤니티는 사실상 폭발했습니다. 이는 누구도 실전화해 본 적 없는 탄도미사일과 지능형 드론 분산 플랫폼 결합이라는 새로운 전장 구조 때문이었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기술 추격국으로 평가받던 한국이 이제는 국방기술 지형을 선도하고 있다는 사실은 놀랍지 않으신가요? 2025년 국방과학기술 수준에서 한국이 세계 8위, 미국 대비 82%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다는 점은 이러한 변화를 뒷받침하는 객관적인 지표입니다. 이는 2021년 9위에서 한 단계 상승한 결과로 한국의 끊임없는 기술 개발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특히 화포 체계 분야에서는 세계 4위, 국방 소프트웨어 분야에서도 미국 대비 79% 수준에 도달하는 등 특정 분야에서는 이미 세계 최고 수준에 근접해 있습니다. 이러한 국방기술의 눈부신 발전이 바로 이번 현무 차세대 플랫폼에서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가 한국의 군사기술 발전에 충격을 받은 이유는 명확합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적 한계를 한국이 단숨에 뛰어넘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인데요. 그 중에서도 핵심적인 기술적 지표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표는 마하 5 이상 순항, 5분 도달이라는 극초 음속 수준의 실전 시간값입니다. 미국 군사분석기관은 차세대 현무 플랫폼의 평균 순항 속도를 마하 5 이상으로 추정했습니다. 이 수치를 거리 비례로 계산하면 서울에서 평양까지 약 195km 거리를 단 5분 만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는 미국이 개발 중이던 차세대 극초음속 무기보다도 오히려 실전적이고 지능적이라는 평가였습니다. 단순히 속도만 빠른 것이 아니라 전술적 가치 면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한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외신들이 주목한 시간값 분석은 전장의 개념을 완전히 바꾸는 수준이었는데요. 드론 단독 침투에는 36시간이 소요되지만 탄도미사일 탑재 드론 침투 시에는 수분 단위로 시간이 단축되어 최대 60배 이상 시간 단축이 가능하다는 분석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빠르게 때린다는 수준을 넘어 전장의 구조를 바꾸는 개념적 전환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목표 지역에 대한 기습성과 불확실성을 극대화하여 적의 대응 능력을 무력화시키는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이며 이로 인해 한국은 비대칭 전력 측면에서 상당한 우위를 확보하게 됩니다. 두 번째 지표는 국산화율 90% 이상을 달성한 세계 최고 수준의 독립적 미사일 체계입니다. 현무5 개발 과정에서 한국은 고체 추진제, 터보펌프, 재진입체 복합 내열 소재, 관성항법장치 등 핵심 기술의 90% 이상을 국산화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60에서 70%, 유럽의 50에서 60%, 그리고 미국의 부품 의존도가 40% 이상인 일본과 비교하면 사실상 동아시아 유일의 독립개발 체계로 평가됐습니다. 미사일 개발에 있어 핵심 부품과 기술의 대외 의존도를 최소화함으로써 어떠한 외부적인 상황 변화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생산과 성능 개량을 이어나갈 수 있다는 점은 국방 주권 강화에 있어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일본 군사 전문지는 이를 두고 미사일 지침 종료 후 불과 2년 만에 사거리와 탄두 중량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증폭한 나라는 한국이 유일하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른 국가라면 10년이 걸릴 개발을 3년 만에 압축했다는 의미였죠. 이러한 성과는 2025년 국방 연구개발 예산이 4조 9천억 원에 달하고 무기체계 R&D 예산 역시 전년 대비 3.4% 증가한 1조 4,722억 원이라는 막대한 투자 배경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특히 국방 R&D 예산은 2023년 5조 800억 원에서 잠시 감소했다가 다시 상승 추세로 돌아선 것으로 AI 과학기술 강군 육성을 위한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표는 3조 원 투입과 275회 시험 발사를 통한 세계 최고 수준의 데이터 기반 정밀도입니다. 한국 정부는 2017년 이후 재진입체 내열 소재 개발에 3조 원 상당의 예산을 투입한 것으로 추산되는데요. 이는 미국 사드 재진입체 개발비의 70% 수준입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58조 원 규모를 투입하고 있는 점을 고려하면 한국은 투입 대비 효율성에서 세계 최상위권으로 평가됐습니다. 이처럼 투자 효율성이 높다는 것은 한국 국방연구기관의 뛰어난 기술력과 효율적인 예산 집행 능력을 방증하는 것이죠. 특히 외신들이 크게 놀란 부분은 데이터 축적량이었습니다. 한국은 약 12년간 275회 탄도 비행체 실사격을 진행한 반면 일본은 20회, 유럽 주요국은 40회, 이스라엘은 90회에 그쳤습니다. 이는 CP 보정 데이터의 양 자체가 다르다는 의미이며 유럽 언론은 한국의 CP가 5m 이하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미사일의 정밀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이 CP 보정 데이터인데요. 미국 에이태큼스가 10m, 중국 DF-15가 30에서 45m임을 고려할 때 한국은 중국 대비 최대 9배 더 정밀하다는 의미였죠. 압도적인 정밀도는 오차를 최소화하고 목표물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어 불필요한 부수적 피해를 줄이고 군사작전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지표는 드론 분산지능 타격이라는 세계 최초 실전 구현 가능성입니다. 외신이 가장 충격을 받은 지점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탄도 미사일에 탑재된 드론이 도시 상공에서 30기 이상 동시 전개되어 이동식 표적을 실시간 추적하고 지휘부 차량이나 TEL 제거를 우선 타격한다는 개념입니다. 이는 기존의 미사일 개념을 완전히 뛰어넘는 혁신적인 전술이죠. 천무 3.0 기반 자폭형 드론의 AI 표적 탐지 정확도가 92%라는 수치는 현무6과 현무7 플랫폼에서도 도시 상공 추적 확률 80% 이상을 유지한다는 의미였습니다. 기존 정찰 자산으로는 불가능했던 능력으로 복잡한 도시 환경에서도 적의 핵심 시설이나 이동 표적을 효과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외신은 이를 핵이 도시를 파괴해 억제력을 확보한다면 한국은 정밀성과 정보 우위로 동일한 억제력을 확보하는 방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AI 및 무인 시스템의 발전은 한국 국방기술의 핵심 동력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아덱스 2025에서는 한화가 연필 크기의 물체까지 탐지 가능한 저고도 위성을 선보였고, 카이는 기만, 공격, 원격 타겟팅 임무를 수행할 첨단 공중 추진 드론을 소개하는 등 무인 시스템 분야의 발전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AI 기술의 효과적인 활용을 위해 합동 지휘통제 체제를 구축하고 있으며, 이는 모든 군사작전에서 데이터 기반 결정을 지원하기 위한 전략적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방 AI 기술은 미래 전장의 판도를 바꿀 핵심 기술로 부상하고 있으며, 한국은 이 분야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지표는 초고속 재진입 내열 구조로 열한계 2700도 돌파입니다. 해외 분석기관은 한국의 재진입체 복합소재 내열 한계가 2700도 수준으로 추정되며, 이는 러시아와 중국보다 더 높은 수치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차세대 현무의 방향 전환 기동과 고속 재진입 중 공력 가열 극복에서 가장 어려운 기술이었고, 한국이 이 벽을 넘었다는 의미였죠. 재진입체 기술은 미사일이 대기권으로 재진입할 때 발생하는 엄청난 고열과 압력을 견뎌야 하는 극한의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확보했다는 것은 미사일의 생존성과 작전 성공률을 비약적으로 높일 수 있음을 뜻합니다. 특히 고온의 강한 재료 과학과 정밀한 열 관리 시스템은 이러한 첨단 무기 개발에 필수적인 요소로 한국이 이 분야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외신 군사 전문가들이 내린 결론은 단 하나였습니다. 세계 최초로 분산형 초정밀 탄도미사일을 실전 배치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국가 한국. 핵 없이도 도시 관통 억제력을 완성한 국가 한국. 미래 전술 미사일 시장을 재편할 기술적 기반을 이미 확보한 국가 한국. 한국은 속도, 정밀도, 내열성, 유도 알고리즘, 드론 분산 타격까지 5대 핵심 요소를 모든 국가 중 가장 먼저 하나의 플랫폼에 통합한 나라라는 평가였죠. 이처럼 한국의 국방기술은 추격자를 넘어 선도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이는 국방기술진흥연구소의 조사 결과에서도 확인되는 부분입니다. 한국이 세계 8위의 국방과학기술 수준에 도달했고, 특정 분야에서는 이미 선진국 대열에 합류했다는 사실은 매우 자랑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국방기술진흥연구소는 2024년 국가별 국방과학기술 수준 조사서를 발간하며 한국의 국방과학기술 수준이 세계 주요국 중 8위이며 미국 대비 82% 수준으로 평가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 개발 능력과 첨단 국방력 건설 의지가 반영된 결과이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연구 개발 투자를 통해 더욱 발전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2025년 6월 28일 공개된 천룡 미사일 시험 발사 영상은 이러한 분석에 사실상 도장을 찍은 사건이었습니다. 한국산 스텔스 공대지 미사일이 FA-50 플랫폼에서 완벽한 분리 및 9km 활공 시험에 성공하자 미국 국방부는 다시 숫자를 꺼내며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죠. 트럼프의 방위비 협상 압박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한국은 우리는 스스로 한반도 공백을 메울 수 있다는 메시지를 확실하게 보여준 것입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한 방위비를 넘어선 국방기술 주권을 확보했음을 천명하는 강력한 선언이었습니다. 중국 역시 저강도 대응에 그쳤습니다. 한국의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한국의 기술력이 주변국들에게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북한의 TEL 은폐갱도 전략 또한 이번 시험으로 사실상 무력화되었습니다. 안전지대는 없다는 메시지가 명확하게 전달된 것이죠. 과거에는 은폐 엄폐를 통해 미사일 위협을 회피하려 했지만 이제는 한국의 정밀 타격 능력 앞에서 어떤 전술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추격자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군사기술 지형을 선도하는 국가로 올라오고 있으며 현무-6과 현무-7, 그리고 천룡 미사일까지 이어지는 한국형 정밀 타격 체계는 동북아 안보 환경을 완전히 재편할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아덱스 2025에서 예상보다 큰 예산을 국방혁신에 투자할 계획을 발표하며 2030년까지 세계 4대 방산 강국이 되겠다는 목표를 밝힌 것처럼 한국의 국방기술 발전은 이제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국방 예산의 증가와 AI 과학기술 강군 육성을 위한 R&D 투자 확대는 이러한 성장을 더욱 가속화할 것입니다. 특히 국방부는 AI 과학기술 강군 육성을 위해 국방 분야 R&D를 확대하고 있으며 국방부, 과기부 업무협약에 따른 공동연구과제 예산이 반영되는 등 범국가적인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첨단 반도체부터 자체 개발 소재 및 부품에 이르기까지 자체 혁신을 통해 군사적 우위를 확보하고자 합니다. 이는 단순히 무기 생산을 넘어 국방기술 생태계 전반의 자립을 목표로 하는 장기적인 전략의 일환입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히 무기를 수입하거나 기술을 따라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독자적인 기술력과 시스템으로 세계 국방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는 강력한 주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호주, UAE 등과의 국제 협력 확대를 통해 한국 방산의 글로벌 입지도 강화되고 있으며 이는 한국의 기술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한국 방위 산업의 르네상스가 지금 바로 여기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